사무총회 때 제가 좀 부주의해서 오타가 난 거 사과드리고 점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수화 찬양대 찬양도 매우 아름다웠고 또 오늘 성가대 잔잔한 하나님의 찬양 얼마나 감동받았는지 모릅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특별히 오십이 주의 마지막 주일 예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 신년 예배가 엊그제 같았는데 참 세월 빠르시죠? 아, 안 빠르신가요? 예, 참 세월 빠릅니다. 어떻게 마지막 주 예배를 또 드리게 됐으니 참 세월이 유수 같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오십이 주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 많이 고민하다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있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푯대를 향하여 다시 달려갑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특별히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당시는 영아의 몸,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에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정말로 애정을 가진 교회입니다. 특별히 빌립보 교회는 여성 중심의 스토리가 있는 교회였고, 바울이 세계 각지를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할 때 어떤 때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어려움들이 많았거든요. 그때마다 유일하게 빌립보 교회가 성도들이 바울에게 선교비를 보내주었던, 바울이 어디든지 찾아와서 선교비를 보내줬던 교회였기에 바울이 많은 애정을 가진 교회였습니다. 오늘 그 빌립보 교회에게 바울이 보낸 편지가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이 빌립보서에 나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읽은 본문을 가만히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 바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편지를 쓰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팁들이 여러 개가 나와요. 보면은요, 달려갈 길, 뭐 이런 표현들, 또 잡으려고, 또 푯대를 향하여, 또 어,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이런 표현들은 어떤 뉘앙스가 있느냐면 바울이 뭔가를 생각하며 이 편지를 쓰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바울은 아마 이 편지를 쓸 당시만 해도 그 당시 고대 운동 경기가 있었거든요. 고대 경기인 한 경기를 생각하면서 바울이 이 편지를 쓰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특별히 고대 바울 동시대에 살았던 고대에 올림픽이 있었거든요. 그 올림픽의 경기 중에 한 경기를 바울이 떠오르며 이 편지를 쓰고 있다. 그것은 바로 마라톤이라고 하는 경기 같아요. 사진을 잠깐 보여주면 고대 사람들이 일찍부터 운동 경기가 활발하게 그리스를 중심으로 어, 나타났거든요. 어, 그리고 바울은 그 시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고대 사람들이 올림픽을 통해 경기를 하고 이런 것들을 바울은 백그라운드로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충분히. 그래서 오늘 이 편지 속에는 고대 올림픽에 있었던 가장 파이널 경기였던 마라톤 경기를 생각하면서 바울이 이 편지를 쓰고 있다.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고대 올림픽을 배경으로 신앙생활을 이제 오버랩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신앙생활을 달리는 경주로 비교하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먼저 올림픽이나 신앙생활의 경주나 같은 뉘앙스들이 있어요. 먼저 목표를, 목표, 우선 목표를 지향하고 있다는 점에서 같아요. 알다시피 달리기 경주가 골인 지점을 향해 달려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도 저 천국이라는 골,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지향점이 같은 거죠. 또 상이 있다는 점도 같아요. 여러분, 올림픽의 마라톤 선수가 마지막 결승점에 도달했을 때 받는 월계관이 있거든요. 이 월계관을 받기 위하여 마라톤 경고가, 경주가, 경, 선수가 그 많은 시간들을 뛰어가거든요. 월계관을 받기 위해서. 고대, 고대인들이 월계관을 받으면 노동자의 일 년치에 해당되는 상금의 액수를 줬다고 그래요. 또 월계관을 받는 자는 극장도 무료로 들어갈 수 있었고 찻집에 가서 차도 무료로 먹을 수 있는 특혜를 줬다고 그럽니다. 요즘 대우에 비하면 좀 약하지만 어쨌든 이 월계관을 받기 위하여 운동선수, 달리기 선수가 뛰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잘 달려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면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준다. 예, 동일하게 그 지향점이 같은 거예요. 신앙생활도 그래서 달리기죠.
중간에 포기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이 신앙생활을 잘 달려온 자에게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월계관이 아니라 면류관이 있다. 이게 성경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 아닙니까? 자, 그러다 보면 신앙생활과 운동 경기는 오버랩이 되는 거죠. 같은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보내, 주일을 보내면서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이다. 이런 논지를 좀 얘기하고 싶어요. 방향이 중요하고 우리가 잘 가고 있는지 성공보다 더 중요한 요소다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떤 책을 읽다 보니까 사람은 평생 세 가지 책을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는 과거라고 하는 책을 쓴대요. 그리고 또 하나는 현재라는 책을 쓰고 또 하나는 미래라고 하는 책을 쓴다고 합니다. 여러분, 과거라고 하는 책은 이미 책장에 저장되어 있는 거죠. 지금 우리는 현재라는 책을 쓰고 있는 거예요. 또 앞으로 미래라는 책도 우리가 써야 될 본분이죠. 자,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현재라고 하는 책이에요. 그래서 현재라는 책을 쓰는 이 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과거라고 하는 책은 이미 지나간 거예요. 이미 책장에 보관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 과거라, 과거에 쓰여졌던 책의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현재라고 하는 이 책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쓰느냐, 어떤 방향을 잡고 이 책을 쓰느냐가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것은 잊어버리는 거예요. 과거가 현재라고 하는 나의 삶의 발목을 잡지 않도록 과거의 것은 잊어버리고 그것이 성공이었든 실패였든 상처였든 아픔이었든 더 이상 과거가 내 발목을 잡지 않도록 과거의 책은 이미 책장에 보관되어 있는 겁니다. 그것을 끄집어낼 필요는 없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라고 하는 오늘입니다. 오늘 우리는 현재라고 하는 책을 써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영적으로 보면 이 현재라는 책을 써가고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세 가지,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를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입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린다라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대다수 사람들이 현재를 망치는 이유가 과거에 얽매이기 때문이거든요. 과거가 나의 발목을 붙들고 있는, 과거의 실패가 오늘 나를 또 실패할 거라고 생각하는 생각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현재라고 하는 책을 잘 쓰려면 과거의 모든 것을 잊어버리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바울 사도를 보세요. 오늘 바울이 뒤에 것을 잊어버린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바울은 자랑할 것이 매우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바울은 학적으로도 뛰어난 학자였고요. 또 종교적으로도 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죠. 또 바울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한 자였고요. 죽은 자도 살렸어요, 바울이. 유두고라는 사람을 살리잖아요. 또 바울은 가는 곳마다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세계 열방의 선교의 최고봉에 섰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의 과거는 영적으로 또 지적으로 종교적으로 화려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바울은 그 모든 것을, 그 모든 것들을 잊어버린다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는 뒤에 것을 다 잊어버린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오늘이 중요하고 미래가 중요하기에. 과거의 성공을 그대로 가지고 오면 교만해져서 오늘을 망칠 수 있고, 과거의 실패를 가지고 오면 오늘도 여전히 실패할 거라고 하는 조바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성공이든 실패든 과거의 모든 것들을 내가 잊어버린다. 바울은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 모든 것을 잊어버린다. 왜냐하면 과거에 붙들리면 앞으로 나갈 수 없고 현재라는 책을 쓸 수가 없거든요. 성취와 공로는 교만을 낳고 실패와 넘어짐은 우리의 발목을 잡기 때문에 과거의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나는 오늘 현재에 집중한다. 오늘 바울이 그 내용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성공했던 일도, 자랑할 만한 일도, 내가 실패했던 일도 나는 다 잊어버린다. 왜요? 오늘 현재가 중요하기 때문에 과거의 나의 성공과 실패가 나의 발목을 잡지 않도록 나는 과거의 모든 것들을 잊어버린다라는. 왜요? 과거는 지나간 것이요, 현재가 중요하기 때문에. 뒤에 있는 것을 잃어버린다라는 것은 잃어버리는 것 자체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앞으로 힘차게 달려가기 위한 전제일 뿐이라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것은 기억 상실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결단입니다. 한번 자막을 보고 한번 따라 볼까요? 기억 상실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결단이다.
그래요. 과거가 나를 규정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과거의 성공이 나를 규정하지 못하도록 교만해질 수 있으니까. 과거의 실패가 나를 규정하지 못하도록, 왜? 여전히 실패한다라고 생각하니까. 이런 모든 과거를 끊어버리는 거죠. 이게 뒤에 것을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바울의 메시지예요. 뒤에 있는 것보다 앞에 있는 것이 더욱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집필이 끝난 과거라는 책을 다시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기에 잊어버리는 거예요. 실패도 성공도 잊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과거에 묶인 사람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저 실패, 실수, 상처로 인해 날마다 힘들게 살 뿐입니다. 뒤에 것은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 하셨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받은 상처 그리고 고통 또 실패 혹은 성공도 있을 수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을 잊어버리고 이천이십육 년도 저와 여러분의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상처도 다 잊어버립시다. 할렐루야. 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이천이십육 년도를 맞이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바울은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는 표현을 써요. 과거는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지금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희상이 아니라 지향성이거든요. 지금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느냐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방향보다는 지향성. 신앙은 어디까지 왔는가 보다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난 지금 잘 가고 있는지. 지향성이 신앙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거죠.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여전히 진행형이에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바울은 사도였지만 대단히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지만 그것에 안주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곳이 감옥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의 삶의 목표를 잊어버리지 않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나는 지금도 가고 있다. 나는 뒤를 돌아볼 여력이 없다. 여전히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나는 지금도 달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바울의 강한 메시지가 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정체는 후퇴의 시작이거든요. 지금 내 신앙의 초점이 어디에 있는가? 여전히 붙잡아야 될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미국 하와이 빅아일랜드 코나에서는 매년 가을마다 철인 삼 종 경기가 열린다고 그래요. 우리 진아 집사님도 삼 종 경기 선수이기도 하지만, 근데 이 경기를 보니까 수영이 삼 점 구 킬로미터, 사이클이 백팔십 점 이 킬로미터, 마라톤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뛰는 경기예요. 자전거를 타기도 하고 수영을 하기도 하고 마라톤을 통해서 말 그대로 철인 경기입니다. 아무나 참여할 수 없는 이 경기가 철인 삼 종 경기예요. 선수들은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한다고 그럽니다. 수백 명의 선수들이 일곱 시에 출발을 하는 겁니다. 대개 여덟 시간대에 일 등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오후 두 시쯤에 선수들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코나에서 열리는 이 철인 삼 종 경기의 크라이막스가 어딘지 아세요? 이 철인, 철인 경기를 제대로 구경하는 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언제냐면 밤 열 시에 나가는 거예요. 밤 열 시쯤에 나가면 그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장장 몇 시간입니까? 그때 많은 관중들이 박수를 보내는 겁니다. 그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들어오는 사람, 아침 일곱 시에 출발했는데 한 번도 멈추지 않고 저녁 열 시에 들어온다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뛰거나 수영하거나 달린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환호를 한다라는 거예요. 저도 그, 그 장면을 봤거든요. 열 시에 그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들어오는 사람들을 보려고 사람들이 모여 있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기록이 목적이 아니에요. 등수가 목적이 아닙니다. 완주가 목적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등수가 목적이 아닙니다. 기록이 목적이 아닙니다. 신앙생활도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는 거예요. 앞에 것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겁니다. 중간에 포기하면 의미가 없어요. 신앙생활의 크라이막스는 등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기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설 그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는 거예요. 어려움도 있지만, 절망적인 상황도 만나지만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유명한 화가였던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쇠는 쓰지 않으면 녹이 슬고 물은 고이면 썩고 만다. 마찬가지로 태만은 우리 마음의 활기를 앗아간다. 태만이 문제거든요.
신앙생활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는 것. 목표가 분명하다면 그 목표를 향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절대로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포기가 없어요. 여전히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왜요? 포기하지 않으니까. 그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왜 달려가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여기서 푯대는 헬라어로 스코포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목표라는 뜻이에요. 골, 내가 바라보는 목표. 아, 바울은 정확한 타겟을 가지고 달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복잡하지 않고 심플했던 거예요. 사람, 여러분, 사람이 복잡한 이유가 뭐예요? 고민이 많은 이유가 뭡니까? 목표가 분명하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목표가 분명하면 고민할 필요가 없거든요. 심플하거든요. 삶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바울은 말합니다. 이게 이제 수동태로 쓰였거든요. 그가 예수를 잡은 게 아니라 예수님이 자기를 잡았다라는 거 아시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이 그를 잡아줬잖아요. 나는 예수님으로부터 잡힌 바 된 몸이니까 그것을 잡으려고 나는 달려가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를 잡아줬다라는 거예요. 나는 그것을 위하여 달려간다. 여기는 여러분 모두가 주님이 잡아준 분들 아닙니까? 우리가 선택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잡아준 거예요. 신앙과 은혜는 수동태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준 거예요. 그것을 잡으려고 나는 달려가노라. 그리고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은 정확한 타켓이 있었어요. 다메섹에서 예수님이 나를 붙잡아줬기 때문에 나는 달려간다. 내가 달려가는 목적은 하나다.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나는 달려간다. 나를 위하여 썩지 아니할 면류관이 있음을 나는 안다. 그가 고린도후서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면류관을 나뿐만 아니라 끝까지 달려가는 모든 사람에게 줄 면류관이 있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열심히는 살지만 헛된 인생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사명으로 사는 삶은 후회하지 않아요. 적어도 방향은 맞기 때문입니다. 다 이루지 못해도 이루어가는 인생이에요. 사명으로 사는 삶은 쓰임받는 인생입니다. 부르심에는 상이 있어요. 부르심에는 반드시 상이 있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오늘 여기까지 달려온 여러분들을 축복하기를 원해요. 이천이십육 년도 달려가셔야 돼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겁니다. 잠시 있다 사라지는 썩어질 면류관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면류관을 바라보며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정확한 목표를 잡고 오늘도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멈추지 않으면 실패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주시는 상이 있는 거예요. 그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는 전혀 비교가 되지 않아요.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부자 되고 출세한다라는 뜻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은 다 지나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것은 내게 주신 사명을 따라 살아가. 여러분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셨다면 내게 주신 사명이 있지 않겠어요? 그저 구원만 받아 천국에 가는 것이 목적이겠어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붙잡아 주셨다면 나에게 주신 미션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콜링이 있을지 않겠어요? 그 사명을 발견하고 달려가는 것이죠. 영원히 남을 가치를 추구하며 사는 삶이죠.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바라보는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 잘 달려오셨어요. 이천이십육 년을 코앞에다 두고 과거의 것들은 잊어버립시다. 잊어버립시다. 어떤 분은 그럽디다. 아이고 뭐 내가 삼 년 전에 누구한테 상처받아서 지금도 좋지 않다고. 잊어버립시다. 다 지나간 거 아닙니까? 혹여 목사에게 상처받은 분 계시다면 잊어주세요. 저와 껄끄럽게 보내지 마세요. 제가 부족해서 상처 줄 수 있었을 테니까요. 잊어버립시다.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여전히 그 상처를 가지고 오늘을 망치고 있나요? 이천이십오 년 수고들 많이 하셨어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온 여러분들을 축복하길 원해요. 저 식당에서 그 여름에 뜨거운 불 앞에서 음식 만들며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카페팀에서 주차 봉사로 전도본부 헤아릴 수 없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한 여러분들 축복하기를 원해요. 반드시 하나님이 기억하실 겁니다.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버릴 것은 버렸나요? 붙들 것은 붙들고 있나요? 분명한 푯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으십니까? 오늘 예배를 통해 과거는 주께 맡기고 현재는 믿음으로 살고 미래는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 새롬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주실 귀한 상급이 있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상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셨잖아요. 여러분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잘 달려오셨습니다. 멈추면 안 됩니다. 포기하면 안 됩니다. 뒤에 어떠한 상처나 성공이라도 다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부름의 상을 위하여 이천이십 년 화이팅하는 새롬교회 되기를 원하며, 여러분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이후로는 나를, 나를 위하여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며, 신앙생활에 포기하나 절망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의 콜링에 반응하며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